안녕하세요. 요기어때쇼쿠도입니다. 저는 맥도날드 나왔어요. 지금 어, 해피 세트가 어, 키티 이제 오십 주년 해서 굉장히 예쁜 인형이 나오는데 그게 지금 여기에서는 굉장히 화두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그것도 구매할 겸 그리고 겨울 시즌 한정 어, 음료를 마셔보려고 나왔습니다. 그냥 같이 가보실까요? 여기 있는 게 이제 해피세트 장난감인데요. 키티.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어, 총 종류는 오십 가지나 됩니다. 지금 첫 주에 스물다섯 가지가 오픈이고 그 다음 주에 스물다섯 가지가 오픈이에요. 예쁘죠? 지금 맥도날드의 겨울 신상품인데요. 어, 이 제품이에요. 쇼코라 오렌지 프라페 그리고 화이트 스노우 초콜릿 프라페 인데요. 어, 저는 오늘 쇼콜라 오렌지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해피세트 두 가지씩 시켰어요. 일단 제가 많이 받고 싶어서 <laughs> 그래서 어, 너겟 세트 두 개랑 치즈버거 세트 두 개를 시켜서 지금 키티가 네 개를 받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문한, 어, 한정 제품이죠. 초코 오렌지, 어, 프라페고요. 이거는 어, 초코파이, 삼각 초코파이예요. 제가 늘 사먹는 애정하는 제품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맛있어 보여요.
맛있어요?
자, 일단 먹는 거는 아니고 보고 제가 어떤 게 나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엄마 때문에 아이들이 희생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원래는 아이들이 먼저 막 가자고 쫄라도 제가 안 가는 편인데 지금은 제가 애들한테 사정할 수밖에 없어요. 이 종이, 이 비닐이 굉장히 튼튼해가지고 잘 안 나와요.
오, 세 번째.
짜잔! 이거 진짜 갖고 싶었던 거 마츠리. 이거 진짜 귀엽죠? 이게 보시면 전부 다 이제 오십 주년 이제 기념이라고 다 나와 있습니다. 이게 종류가 오십 가지여가지고 이게 어떤 분들은 이게 드시다 보면 똑같은 제품이 다 나오잖아요. 그런데, 어, 해피세트 장난감 받으실 때 이렇게 비닐에 나와 있는 해피세트 안 겹치게 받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자, 잘 들으세요. 여기 뒤쪽에 보시면 여기에 엠와이 이십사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세요? 이게 이 제품의 고유 번호예요. 그러니까 토끼 같은 경우는 엠와이 이십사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보면 뒤쪽에 엠와이 십오라고 돼 있죠. 그러면은 엠와이 십오를 고르면 전부 다 이 아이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구입할 때는 어떤 게 나올지 모르니까 이제 뭐 나오는 대로 받지만 두 번, 세 번째 구매하실 때 뒤에 번호를 확인하시고 똑같은 번호가 나왔다 하면 이제 바꿔달라고 하시면 되죠.
번호를 보고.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뚜껑을 먼저 좀 빼고, 아! 자,
맛있어요?
이게 오렌지 껍질이 좀 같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상큼해요. 음, 초코가 너무 맛있어요. 많이 달지, 달고, 많이 달아요.
초코 쉐이크?
<laughs> 너무 달아서.
쉐이크 같은 맛?
네.
느낌?
프라푸치노? 프라, 그러니까 얼음이 같이 갈려져 있어가지고.
음,
그리고 이거는 너무 제가 애정하는 이건 그냥 드시면 돼요.
음, 아, 보여줘요.
이걸 저번에도 소개해드렸는데 저는 이거를 세트로 구매했거든요. 원래 이게 사백구십 엔인가? 그렇고 이게 백오십 엔이에요. 낱개로 구매하면. 그러면 육백사십 엔이죠. 근데 지금 쿠폰으로 이용하게 되면 오백삼십 엔. 저렴하게 드실 수 있어요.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
엄청 달콤해요.
음, 좋아요, 이거 개태해가지고.
네, 너무 좋아요. 이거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고, 근데 다 예쁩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커요, 사이즈가. 저는 달콤한 거는 좋아해도 달콤한 음료는 별로거든요. 근데 제가 먹어본 결과 굉장히 달았는데 역시 아이들이 더 좋아하네요.
엄청 맛있어요.
<laughs> 초콜릿 많이 들어갔으니까 맛있겠죠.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제가 먹어본 결과 어, 쇼고라 오렌지 프라페는 굉장히 달아요. 그래서 한 번은 먹어보겠지만 <laughs> 저는 두 번은 못 마실 것 같고요. 대신 아이들은 이제 달달한 거 좋아하니까 잘 먹었습니다. 저는 오늘 어, 원하는 키티짱 많이 얻어가서 굉장히 기쁘고요. 그런데 그 뭐라 그러지? 인기가 많다 보니까 어, 아이들 키즈 세트에 나오는 음료수가 굉장히 많이 빨리 떨어진 것 같아요. 어, 원하는 게 애플 주스나 뭐 이런 게 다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미리 확인하시고 어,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바이바이. 짜잔. 여러분, <laughs> 저는 총 열한 개를 데려왔습니다. 다 너무 귀엽죠? 조금 겁이 나는 거는 아직 다음 주가 한 주가 <laughs> 남아있다는 거. 다음 주에 새로 오픈되는 애들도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거든요. 너무 예뻐요. 더 모았으면 좋겠는데 좀 눈치가 보이긴 하네요. 안녕.
바이바이.